질문 삼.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 자신의 의지의 의논에 따라서 거기로부터 하나님께서는 긍휼을 베푸시는데 마치 그가 기뻐하신 것처럼 그의 피조물 위에 그의 주권적 권능의 영광으로 인하여 은혜를 주시고 그의 영광스러운 공의에 기뻐하심으로 인류 중 누군가는 그들의 죄로 인하여 치욕과 진노로 정하신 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것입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이 영원토록 멸망하지 않도록 결코 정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는 많은 수의 퀘이커 교도들과 다른 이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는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그의 아버지께 감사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겼고 어린아이에게는 그것들을 드러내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로마서 구 장 십칠, 십팔, 이십일, 이십이 절에서 성경은 바로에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이 일을 위하여 너를 세웠으니 곧 너로 말미암아 내 능력을 보이고 내 이름이 온 땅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로다 하셨으니, 그런즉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고자 하시는 자를 강팍해 하시느니라. 토기장이가 진흙 항덩이로 하나는 귀 쓸 그릇을 하나는 천이 쓸 그릇을 만드는 권한이 없느냐. 만일 하나님이 그 진노를 보이시고 그 능력을 알게 하고자 하사 멸하기로 준비된 진노의 그릇을 오래 참으심으로 관용하시고 세 번째 이유는 큰 집에는 귀하게 쓰이는 그릇이 있고 천히 쓰이는 그릇도 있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사도 유다는 말합니다. 옛적에 어떤 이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불경한 사람들로 이 정죄를 받았다. 이 유기의 원인은 사람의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절대적인 의지와 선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심에 기인한다. 사람의 죄는 참으로 하나님께서 벌하셔야 할 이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벌하지 않고 넘어가거나 혹은 벌을 가하도록 정하셨던 이유는 아닙니다. 이 작정은 정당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마치 토기장이가 진흙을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권능이 있는 것처럼 사람을 넘어 권능을 가지시기 때문입니다. 이 작정의 목적도 피조물의 정죄에 있지 않습니다. 그런 까닭에 하나님의 공의의 표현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죄는 사람의 자유의지의 결과이며 정죄는 공의의 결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작정은 이 둘 모두의 원인은 아닙니다. 질문 사. 유일한 택자 외에 유효적 소명, 칭의, 양자, 성화, 그리고 구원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다른 이에게도 구속이 적용됩니까? 대답. 아닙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 심지어 유기자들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속된다고, 그리고 많은 유기자들도 유효한 소명, 칭의, 양자된다고 주장하는 교황주의자들, 퀘이커 교도들, 소키니안들, 아르미니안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사도 바울에 의해서 언급된 풀릴 수 없는 황금 사슬로부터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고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 영생을 주기로 작정되어 믿도록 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직접 유대인들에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에 너희는 믿지 못한다. 나의 양은 나의 음성을 듣는다. 그리고 나는 그들을 안다. 너희는 나의 양이 아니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주신 택한 자가 아니기 때문이다. 네 번째 이유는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 그리스도께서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유일하게 택자만을 위해서 기도하셨다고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선택 혹은 택자는 그것을 얻도록 하셨고 택함과 유효한 소명을 받지 못한 자는 눈이 가려졌다고 요한복음 십칠 장 구 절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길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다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와 같은 사랑은 결코 유기자들에게 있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장과 더불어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에서 그는 결코 그들을 알지 못한다고 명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성경에 따라서 그리스도는 오직 그 자신의 양을 위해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 따라 의도적으로 그리고 유효적으로 말입니다. 여덟 번째 이유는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은 그리스도께서 많은 이들을 위해 죽으셨다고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아홉 번째 이유는 소명된 자들보다 훨씬 못한 무가치함에 있는 외적으로 소명 정도만큼도 얻지 못했던 자들이 율법 아래 살았던 자들뿐만 아니라 복음 아래도 살았던 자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열 번째 이유는 중생의 은혜가 구원을 얻기 위해 정말 필수적인데 모두 그리고 각 개인 모두에게 제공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모두 그리고 각 개인 모두가 그들의 죄의 용서와 사죄도 얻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열한 번째 이유는 중생의 은혜는 정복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것 자체의 본성에 의해서 항상 유효적이고 권능적이기 때문입니다. 열두 번째 이유는 중생의 은혜는 결코 빼앗기게 될 수 있거나 완전하게 혹은 결과적으로 실패하게 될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소명되고 칭의된 자는 누구든지 역시 영화롭게 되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